여러분 안녕하세요. 장미마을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지난 시간 이어서 박한진 대표님을 모시고 장상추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야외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 주변 소음이 많이 납니다. 여러분도 들리시죠? 자동차 소리, 바람 소리 많이 나는데요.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
네. 먹골역 7번 출구가 꽃빛거리로 지정이 됐잖아요.
네네.
그래서 많은 변화와 발전이 있어서 그 인근의 주민들도 좋아하시고 그러시는데 거기에서 직접 이제 장사를 하시니까 상인으로서 이렇게 꽃빛거리가 생겨서 좋은 점도 있겠지만 또 나쁜 점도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다면 짧게 <laughs> 말씀해 주세요. <laughs> 먹걸,
좋은 점. 좋은 점은 이제 그 맨 처음에는 인스타에도 올라오고 그래서 참 좋았어요.
핫했죠. 예,
예, 인스타에도 막 올라오고 그랬는데, 예, 지중화 공사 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조명 설치하고 해가지고.
그 전선이 다 이렇게, 네네네. 예.
근데 요즘에는 인스타를 잘 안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씩 올리고 있는데, 아무튼 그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유입이 되고, 그다음에 외국인들도 유입이 되고, 그다음에 저희 그 꽃빛거리의 장상추에 그 터키 아가씨가 한 분이 계세요. 그 우리 장상추 꽃빛거리의 홍보대사를 맡아줘서 그분이 이제 외국인 친구들을 모시고 오세요. 그래서 꽃빛거리를 좀 홍보를 많이 하고 있어서 그게 좀 좋은 부분이고, 좀 나쁜 점은 이제 예, 저기 뭐야,
나쁜 점 <laughs> 있을까요? <laughs> 제 생각에는 그렇죠,
없을 것
건물
그렇죠.
같은데.
임대료하고 지금 계속 금액들을 재계약을 하면서 1년 단위로 계약을 바꾸고 계속 금액을 그 지금 월세뿐만 아니고 보증금까지 지금 올리고 있는 상황이어서, 예.
맞아요, 맞아요. <gasps> 집세가 올라가는군요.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보면은 월세만 올리잖아요.
예, 예.
네.
근데 보증금까지 지금 올리는 상황이어서 그게 좀 안타까운 부분 중에 한 가지.
보증금까지.
그러면 착한 임대업은 코로나 기간에만 해당되는 걸까요?
<laughs>
<laughs>
맞아요. 우리 도시재생할 때도 보면 젠트리피케이션 이래서 상가를 활성화시키면 집세가 너무 올라서 기존에 이제 상인들이 떠나고 다른 상인이 들어오고 권리금이 오르고 이런 또
네.
아유.
그 음과 양의 문제가 있더라고요. 아, 우리 동네도 집세가 오르는군요.
예, 지금 추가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꽃빛거리 그쪽을 골목 상가형 점포로 지금 구성 중이에요.
<laughs> 아아아.
그래서 이제 구청하고 같이 해서 지금 골목 상가형으로 만들게 되면 그 온누리 상품권인가요?
네네네.
네.
서울시에서 하는 온누리 10% 할인해주는 온누리 상품권인가 그것도 이용이 가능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거 제가 한번 질문하려고 했었어요.
네.
지난번에 보니까 골목형 상점을 이렇게 등록을 하면 그런 혜택이 있다고 해서 저희는 온누리 상품권을 아무데나 다 쓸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예. 아, 그건 재래시장에서만 가능합니다.
아, 그거 아니에요?
아,
아.
예, 재래시장만 가능하고 그다음에 골목형 상가로 등록된 그 업체들만 가능해요.
그럼 꽃빛거리에서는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을 못 하는 거네요?
예, 지금 어디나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 재래시장 살리기
지금 예, 예,
재래시장에서만 사용.
위해서.
예.
오늘 진짜 새로운 걸 알아. 저는 왜 <laughs> 온누리 상품권을 가게에서 안 받나 그 생각을 했거든요.
음, 예, 지정이 돼야지만 사용 가능합니다.
지정이 돼야지만.
그래서 이제 골목형 상점가 등록이 되면은 그런 혜택이 있기 때문에 주민들한테도 좋은 거고, 그다음에 상인들한테도 좋은 거고, 예,
상인들도 좋죠. 저희도 그 온누리 상품권이 쓰는데 한계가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재래시장만 가야 되니까 좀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왜 다른 데서는 안 받지? 이랬는데, 아, 상점가 등록을 해야지 가능한 거였네요.
예, 네네.
이렇게 사용하려고 생각했다가 거기 사용처 찾아다니는 것도 힘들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장미마을에서 꽃빛거리 부러워하는 다른 상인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다른 상권들과 같이 상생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laughs>
실제적으로 묵2동 전체 장상추 협동조합으로 묶여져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지금 발전되고 있는 거는 꽃빛거리만 발전이 되고 있다라고 다른 쪽에 계시는 분들이 뭐라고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거는 뭐라고 할 부분이 아니다라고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 일단 한 군데라도 발전을 시켜놔야 그게 연결고리가 돼서 또 발전이 된다라고 저는 봐요.
그걸 본보기로 해서.
예. 그래서 지금 원래 기획된 부분은 뭐냐면은 지금 163번 길을 지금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다음이 이제 157번 길, 5번과 6번
5번 출구에.
5번 출구, 예.
출구 그 사이 길을 지중화 공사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차근차근 연결이 되면서 꽃빛거리가 거기만 꽃빛거리가 아니에요.
네.
묵2동 전체가
전체가 꽃빛거리.
네, 네.
꽃빛거리로 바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구상으로 지금 짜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아, 다른 상권의 상인들도 기다려주시면 먹골역 7번 출구하고 똑같게 그렇게 꽃빛거리로 꾸밀 예정이다.
네. 네네.
아, 그러면 우리 묵2동 엄청 좋아질 것 같아요.
맞아요. 5번 출구도 넓고 좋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네, 네.
지금 이제 중랑역로 같은 경우에도 실제적으로 장미축제가 끝나고 나면은 보행 친화거리로 지금 공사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예정이죠.
그래서 그 공사를 진행을 할 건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안 믿는다. 주민들이 이제 너무 지쳐가지고 더 이상 이제 믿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예.
너무 지쳐갖고 <laughs> 우리가 도시재생 5년에 너무 기다림이 길었죠.
근데 이제 그 시점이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시재생은 끝났기 때문에 어떠한 부분이 됐든 간에 그 도시재생으로 편성된 자금은 올해까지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올해 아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진짜 그 중랑역로 보면 전봇대에다가 장미 심어가지고 논불장미 올라가잖아요.
변화된 묵이동이 기대돼요. 네. <laughs>
예,
그거 잘 자란 거 지금 다 맺어 있던데 피면 정말 예쁘겠더라고요.
그쵸. 예.
주민들의 노력이 크죠, 우리
그죠?
예.
동네에.
<laughs>
<laughs> 자, 대표님은 아이디어 뱅크라고 구청에 상인들을 위한 어떤 아이디어 제시를 많이 사업을 제안하셨다고 들었어요. 어떤 제안들을 많이 하셨길래 아이디어 뱅크라는 소리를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모르겠는데. <laughs>
<laughs> 제가 듣기로는 상인들을 위한 공용 저장고 이런 거, 기발하다 생각했어요.
예. 지금 공영창고 같은 경우에는 청장님한테도 부탁드려서 청장님께서도 오케이를 하시고 주민센터 지하 1층을 이용을 하기로 돼 있었어요.
아, 그렇게? 예.
예, 오늘 또 지금 주민센터 공사하는 데 갔다 왔지만은 좀 실망스러운 게 뭐냐면 그런 부분들이 약속이 되어 있던 부분이 이행이 안 돼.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도시재생과가 있었을 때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걸 시행하는 걸로 설계가 그렇게 나왔었는데 올 초에 1월 달에 도시재생과에 계셨던 분들이 다 나가셨어요. 다른 데로.
<laughs>
서울시로 가시고 뭐 다 흩어져가지고 주거개선과로 이름이 바뀌면서 새로운 분들이 오시다 보니까 전혀 내용도 모르고.
또 연결이 안 되는 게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거기가 그냥 사무실로 사용되는 거고 그 도시재생 협동조합도 그쪽으로 들어가기로 되어 있는데 협동조합도 하나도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고 오늘 가서 보니까는 좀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뭐 그동안 저희가 기획 잡고 예, 거기에 추진됐던 내용들이 다 묵살이 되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주장했던 것들이.
연계가 안 되고 끊겨버린 거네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우리가 보통 꽃빛거리가 차 없는 거리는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프리마켓 할 때만 차 없는 거리잖아요.
네네.
그런 것도 또 주장하셨다고 그러시던데.
그쵸. 금토일, 매주 금토일을, 예, 매주 금토일을 차 없는 거리로 해서 좀 제안을 해서 그것도 이제 구청 차원에서 확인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기로 했다가 지금 그것도 묶여 있는 상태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그 아예 주차장을 없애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매주 금토일. 아, 도래 주차장을? 네, 네.
예, 도로에 있는 주차장, 예.
그 거리 전체를?
어차피 청장님께서 꿈꾸셨던 제안을 했던 공약사항에도 거기가 차 없는 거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장 자체를 아예 없애버리고 그 주차 공간까지를 보행거리로, 예, 보도로 만들어 놔버리면 오히려 더 넓은 공간으로 활동을 할 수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자유롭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 그래서 그 저기 지금 현재 주차 라인까지 해서 그 고도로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보행거리로 넓혀서. 상인들은 좋을 것 같은데 거기 거주하시는 주민들은 약간 고개를 갸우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또
그러게요. 어,
아,
주차 전쟁이네.
들고. 추천,
실제적으로 이제 거기 주차를 하시는 분들은 상인들이에요.
아, 그쪽에.
예,
음,
아, 그분들은 뭐 그러면,
주차권을 상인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인들한테 제가 제안을 했고, 상인들도 마찬가지로 거기에 대해서 좋다라고 말씀들을 하셨고, 그래서 주차 공간을 얼마든지 빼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찬성하는데, 문제는 이제 그거죠. 그러면 과연 주차를 어디에다 할 거냐.
어디다 할 것인가?
어디다 하느냐.
예. 그래서 추가적으로 제안을 했던 게 저는 메리디앙 아파트 뒤에 보면 주차장이 있어요.
그러니까.
공영주차장이. 그 공영주차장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기를 주차 타워로 만들자는 거죠.
올려서 타워로.
음.
맞아요.
그래서 주차과에다가 제안을 했던 거고, 그게 지금 실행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별로 안 되니까. 대표님의 그런 아이디어가 잘 전달돼서 우리 동네 발전에 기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laughs> 상권을 위해서
그러니까요.
기꺼이 내드린다 그랬는데 정말 주차를 어디다 해야 될지 고민도 있으시겠네요.
예.
<laughs>
묵이동에서 장상추가 가야 할 그 바람직한 방향이나 대표님과 회원님들이 어떻게 꿈꾸고 있는 계획이 있으실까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은 그냥 나중에 좀 몇 년이 지나서도 살기 좋은 마을이 됐으면, 살기 좋은 마을, 살고 싶은 마을.
네.
우리
네,
예,
슬로건이 그랬었죠.
좋지요.
사람들이 들어와 가지고 여기는 괜찮은 마을이고 좋은 동네니까는 여기서 살고 싶다 이런 걸로 해서 많은 인구가 유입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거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상가 쪽으로 생각하는 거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장사하시는 분들이 좀 편하게 장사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실제적으로 제가 장상추를 만들 때 가장 고민을 했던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먹거리가 없습니다.
<laughs> 특별히
네.
묵이동에
묵이동에서 대표적인.
특별히 맛있는 것도 없고 특이한 것도 없고요.
네.
예.
식당이랑 뭐 먹거리가 많은 걸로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
예. 근데 이거를 좀 상인들이 먼저 바뀌어야 된다라고 제가 자꾸 얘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구청 위생과하고 협약을 해서 지금 이제 메뉴 개발이랄지 그런 걸로 해가지고 셰프들을 초청해가지고 그런 프로그램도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좋네요.
음.
그래서 상가들이 지금 정착이 돼 있으면 안 되고, 상인들이 정착이 돼 있으면 안 되고,
맞아요.
예.
새로운 메뉴도 개발하고 그다음 가게 분위기도 좀 바꿔보고 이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바뀌어야 돼. 좀 핫하게 젊은 친구들도 끌어들일 수 있을 그렇게 좀 바뀌어야지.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일자리 창출과에다 제가 부탁한 거는 그 청년 일자리로 있잖아요.
청년 일자리.
네.
젊은 청년들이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면 지원을 해줄 수 있는 방향을 좀 찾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꽃빛거리뿐만 아니고 묵이동에서 장사를 하려고 하시는 분이 있다라면 젊은 청년들이 있으면 장상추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부분을 찾을 것이고 구 차원에서도 시 차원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좀 찾아주자는 얘기죠.
도와주고.
그렇게 되면은 그 전에 혹시 그거 아세요? 청년 사업으로 해가지고 지원을 해줬던 거?
네네네네.
해주는 게 인테리어 공사였어요.
아, 인테리어였어요?
예. 인테리어 공사를 해주다 보니, 예.
너무 형식적인 것 같은? <laughs> 너무 형식적인 것 같네.
더 웃긴 거는 본인들이 하기 싫으면 그걸로 끝. 그러니까는 발전이 없는 거예요. 저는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뭐냐면 구청에다도 말씀드렸던 게 책임감을 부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돈을 그냥 공짜로 줄 게 아니고, 예, 저금리로 대출을 해주되 그거를 갚을 수 있는
맞아요. 사업비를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
네.
방법을 찾아주는 거라는 거죠.
약간의 부담감을 좀 줘가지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에서 계속 하는 이유는 내 자식들이 나중에도 여기서 살 때 뭐 자유롭게 살면서 좀 좋은 동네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하는 거고요.
근데 우리 동네에 저기 청년주택 많이 짓지 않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그것과 또 일자리가 있는가.
아, 묵이동은 없습니다.
<laughs> 묵일동에 있고.
아, 묵일동만 많은가 봐요.
예. <laughs>
<laughs> 자, 그러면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나 계획도 혼자 힘으로는 좀
<laughs>
맞습니다.
힘들잖아요. 네. 장상추 회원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이나 우리 앞으로 함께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렇게 당부 말씀 있으면 해주세요.
아, 장상추 회원님들한테 글쎄요.
장상추 회원님들께. 네.
그냥 좋은 의견들 있으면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고 항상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맞아요. 관심을 가져야지만 함께 할 수 있는 거니까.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대표님이 이렇게 관심과 열정을 가지고 계시니까 회원님들도 열심히 도와줄 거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예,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행복합니다.
아, 네네.
<laughs>
다행입니다. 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나에게 장상추란?
어렵나요?
아, 저한테
<laughs> 아,
네.
장난치라.
<laughs>
대표님한테 장상추란 어떤 의미일까요?
제 인생의 마지막 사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주민들한테도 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네, 말씀해 주세요. 여기 보시고 말씀해 주세요. 우리 주민들한테.
일자리는 많습니다. 예, 일자리는 많으니까 좀 식당이 됐든 어디가 됐든 할 일도 많으니까 일자리를 좀 찾아가지고 이 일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인력이 부족한가요?
네, 인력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왜 그러냐면 실제적으로 모든 분들이 일거리가 없다라고 하시는데 일거리가 없는 게 아니고 일할 사람이 없어서 문 닫는 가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또 요즘은 또 편한 일자리를 찾으니까 약간 그런 극과 극의 생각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도 직원이 그만두고 없어서 제가 지금 묶여 있는 거고, 예.
아.
<laughs>
그러면 사람들이 모르는 거네요?
아,
청년들 노는 애들도 있던데. <laughs> 네.
노는 사람 많죠. 예, 많은데 일을 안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보기 좋은 그런 어떤 뽀대 나는 <laughs> 또 그런 거를 찾아서 또 젊은이들이 또 움직이고 있으니까.
젊었을 때는 고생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자, 대표님 긴 시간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자, 마을 협동조합도 성공할 수 있다는 성공 사례를 꼭 써주시기를 진심을 다해 응원하면서 꽃빛거리에서 활짝 필 장상추를 기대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장미마을 장상추의 발전과 대박을 기원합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